오늘은 하나님의 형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요셉이 나옵니다. 이 요셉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린 시절부터 형들에게 많은 미움을 받았죠. 그 이유가 바로 아버지 야곱이 다른 형제들보다 요셉을 편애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야곱이 노년에 낳은 아들이기도 했고 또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 라헬이 불임 끝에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더 애틋한 마음이 있었겠죠. 창세기 37장 3절과 4절에서 요셉에 대한 야곱의 편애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셉의 형들은 단순한 어떤 시기심으로 요셉을 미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 야곱에게 그대로 일러 바치기도 하고 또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게 될 꿈 이야기를 아무렇지 않게 형들 앞에서 말했기 때문에 형들의 미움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당시 요셉의 나이가 17살이었습니다. 어린 나이가 아닌 것이죠. 이 정도 나이가 되면 형들 사이에서 눈치도 좀 챙기고 사리 분별도 해야 할 법하지만 야곱의 편애 때문에 요셉은 철없는 아들로 자랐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너무 오냐오냐 키우지 마라, 버릇 나빠진다 이렇게 <laughs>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요셉도 너무 오냐오냐 키운 것이죠. 그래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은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자기들을 찾아왔던 요셉을 잡아서 애굽으로 가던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넘기죠. 아무리 동생이 밉다 해도 어떻게 같은 형제를 애굽 사람들에게 팔아넘기는 일은 정말 이것도 좀 납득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창세기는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어떤 전설적인 인물들로 그리기보다는 이처럼 문제투성이에 낯뜨거운 모습들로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의 조상들이라고 해서 뭔가 뛰어나거나 아주 신앙이 훌륭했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문제투성이요 낯뜨거운 일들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조상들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결코 스스로 설 수 없는 자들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형들에게 버림받은 요셉은 낯선 애굽 땅에서 노예의 신분이 되어서 바로 왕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본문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요셉이 어떻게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도 주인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고 또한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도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보디발은 요셉을 가정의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에게 위탁시켰습니다. 요셉을 아주 신뢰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요셉에게 일어난 변화를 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전에 형들과 지낼 때의 모습과 비교해 본다면 과연 그 형들과 있었던 때의 모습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과연 보디발이 요셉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었을까요? 또 요셉에게 자기 소유를 다 맡길 만큼 그를 신뢰할 수 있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겠죠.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온 뒤에 분명 이전과는 다르게 변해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꽤 긴 시간 동안 보디발의 집에서 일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은 보디발에게 깊은 신뢰를 얻을 만큼 변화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조금 조금씩 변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이죠. 요셉 역시 오랜 시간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다듬어져 가고 또 채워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5절에 보시면 요셉이 보디발의 소유를 맡아 관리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집과 그의 소유에 복을 더하셨다, 복을 내려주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 장면은 창세기 12장 2절과 3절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을 통하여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이 성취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하게 되었고 또 보디발의 집이 요셉으로 말미암아 큰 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적인 목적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당신의 백성들만 형통하고 당신의 자녀들만 복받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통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과 이웃과 열방이 복을 받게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열방이 복을 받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이 선교적인 목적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요셉을 통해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고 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라고 끝났다면 해피엔딩이지만 우리는 6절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중요한 복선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요셉의 용모에 대한 묘사입니다. 요셉은 용모가 빼어났고 아름다웠다. 갑자기 여기서 왜 요셉의 용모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을까요? 이 용모 때문에 요셉은 다시 또 큰 어려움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의 그 빼어난 용모 때문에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한 것이죠. 당시 노예들은 주인의 명령을 함부로 거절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청을 거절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를 범하는 것도 큰 죄이지만 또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에 그 청을 거절하는 것도 노예로서는 큰 죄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참으로 곤란한 상황인 것이죠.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계속되는 요청을 모두 거절했습니다. 9절에서 요셉은 이렇게 말하죠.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요셉의 신앙을 보여주는 놀라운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가 보디발의 집의 노예로 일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보디발의 명을 어기는 것은 곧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과 같다라고 여기고 있는 것이죠.
요셉은 출세를 위해 보디발에게 충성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은 요셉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보디발에게 충성하고 있는 것이죠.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 고생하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거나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지 않고 도리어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다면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보디발에게 악을 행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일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이에 화가 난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죽이기 위한 일을 꾸미게 됩니다. 우선 하인들을 집에서 다 내보내죠. 증인들을 다 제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집으로 들어왔을 때 여느 때처럼 나와 동침하자며 요셉을 유혹합니다. 이번에는 요셉의 옷까지 붙잡아가면서 유혹을 하죠. 보통 주일학교에서 이 장면을 보면은 애들이 까르르 까르르 웃는데 <laughs> 얼마나 좀 이렇게 민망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에 당황한 요셉이 자기의 옷까지 벗어 던지고 도망가게 됩니다. 이에 보디발의 아내는 소리를 질러서 하인들을 불러 모으죠. 그리고 요셉이 벗어놓은 그 옷을 보여주면서 요셉이 자기를 겁탈하려 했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남편 보디발에게도 똑같은 거짓말을 하죠. 당시에 보디발의 아내와 요셉 외에는 아무 증인도 없었기 때문에 요셉은 자신의 억울함을 해명할 수도 없었습니다. 노예이기 때문이었죠. 결국 화가 난 보디발은 요셉을 잡아 옥에 가두게 됩니다. 이때 요셉은 인생이 무너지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 홀로 외롭게 고생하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한순간에 억울한 일을 당하여 어두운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된 것이죠. 이게 과연 순종의 결과란 말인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지 않게 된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그 형통은 여기서 끝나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야곱의 용모에 이어서 또 다른 복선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요셉이 갇힌 감옥이 다름 아닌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서 요셉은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서 새로운 반전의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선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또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21절에 여호와께서 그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요셉은 간수장에게 은혜를 입어서 감옥의 모든 업무를 도맡아서 처리하게 되죠. 간수장은 보디발과 같이 요셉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감옥에서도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던 것이죠. 요셉이 어떻게 해서 형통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무엇을 형통하다라고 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모든 일이 나의 뜻과 계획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풀리는 것이 형통이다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형통이라는 말을 쓸 만한 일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땠습니까? 요셉은 무엇 하나 자기 뜻대로 계획대로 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야곱의 사랑을 받으면서 평안하게 살 수 있었지만 형들에게 버림을 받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끔찍한 일을 당합니다. 그리고 애굽에서도 잠시 평안했다가 금세 나락으로 떨어져 감옥에 갇히는 경험을 하게 되죠. 이런 일들 앞에서 요셉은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었고 누구 하나 요셉의 편에서 그를 도와줄 수도 없었습니다. 이것을 과연 형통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 누가 이러한 요셉의 인생을 보고 참 형통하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창세기 저자는 오늘 본문에서 계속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범사에 형통했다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은 무엇이기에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요셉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간 보디발의 집에서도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들어간 감옥에서도 매 순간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통하여 요셉은 거룩하고 신실한 모습으로 변화되어 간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베푸신 형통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실 때에 우리는 거룩하고 신실하게 변화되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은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형통함을 누리더라도 그 세상의 형통이 우리를 거룩함으로 인도해 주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6장 22절에서 죄인이 거룩함에 이르는 원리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되어 있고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렇게 요셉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통치하셔서 형통함에 이른 요셉의 이야기는 이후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교훈으로 남게 됩니다. 주전 586년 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그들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과 같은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 안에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낯선 이방 나라에서 종으로 사는 신세가 된 것이죠. 성전도 없고 예배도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만 하는지 막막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낯선 바벨론 땅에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낯선 바벨론 땅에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았던 한 인물을 보게 되는데 그가 바로 다니엘입니다. 비록 다니엘은 포로로 붙잡혀 왔지만 그는 이 낯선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게 됩니다. 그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하면서 신앙의 정절을 지켰고 또 메대의 다리오 왕 때는 매일 성전을 향하여 여호와께 엎드려 기도한 일로 인하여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나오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하여 다리오 왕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죠. 다니엘은 왕궁에서든 감옥에서든 사자굴에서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았고 하나님은 그런 다니엘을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형통은 우리가 처한 환경이나 처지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요셉과 다니엘 모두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의 통치를 통하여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들은 이방 나라의 노예였고 포로였지만 바울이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말했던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끊임없이 우리를 포로로 삼으려고 합니다. 물질의 포로로, 쾌락의 포로로, 권력의 포로로, 죄악의 포로로, 또 자랑의 포로가 되게 하려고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했던 예수님을 유혹했던 그 마귀처럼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비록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 속하여 그 유혹에 노출된 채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포로로 삼으려는 이 세상의 끊임없는 유혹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통하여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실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간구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형통한 삶은 바로 형통에 대한 인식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전히 모든 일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되어야만 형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통이 오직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만 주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형통이 채워줄 수 없는 그 거룩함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영생에 이르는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통하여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믿지 않는 가족들과 또한 열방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또한 그 거룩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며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그 은혜를 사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